아니 우리 기사님이 내 까대야지.
얍삽하게 뒤에서 존나 잔챙이 치더만 버리고 가더만. <laughs> 앞에 한 번을 안 서고 그냥 어? 뒤에서 존나 잔챙이만 치더만.
고생하셨어요, 형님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나 사고 났던데 형님.
에?
나 사고 났던데.
여기에요? 여기?
아, 형님 공포하버렸구만. 이 거리에 지금 이렇게 퍼질 사람이 아닌데.
속도감이 좀 있죠. 같이 가면 되니.
아, 그, 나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타보네, 여러분. 엠티비는 여러 번 속도를 만난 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좋은 입으면 조심해야 된대. 저 뒤로 다 모이면 돼. 저 뒤로 줄줄이서. 한 번씩 안 잡힐 때가 있긴 있어요. 제, 저도 한 번씩 그러더라고요.
아니, 저, 초기 안 잡혔구나.
와썹. 살아있어. 어? 아, 오즈모, 그 오즈모였어? 이거 아니고, 나 이건지 몰랐네? 이거 신형이잖아. 백운, 백운. 이거 신형, 신형. 너 엠티비 있냐? 안녕. 그래, 유튜브 각 나오는데. 형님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, 안녕.
쌤이도 되잖아요.
어, 당연히 드셨지?
승구 형도
통화 중이다.
승구 형 한번 해봐봐. 승구 형 못 일어났을 것 같긴 한데. 사진 한번 찍을까요? 자, 여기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오늘 코스 진도대교고요. 그때 말했듯이 이제 좀 자연스럽게 타다가 멀어지면 제가 뒤에 후미 그룹은 챙겨서 갈 거거든요. 중간에 근데 애매하게 딱 떨어진 사람 있잖아요. 앞 그룹에 가보시다가 이제 조금 떨어지면 앞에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이미 떨어졌으면 뒤로 좀 와서 같이 뒷그룹에서 같이 좀 로테이션 돌면서 운동해도 되니까요. 애매하게 가지 마시고 위험하니까 같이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진도대교에서 보급 한번 할 거, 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요. 출발지가 바뀔 수 있으니까 어, 그거 꼭 이제부터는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전하고 조심하게 좀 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출발하시게요. 성빈? 승우가 뭐 안 나온다는, 안 나온다는 애였나? 성빈이야. 여기 차선이요. 아, 우리끼리 가. 안녕하세요, 형님. 네, 수고하셨어요.
뭐가 조금 취약한지 아시겠죠? 그래도 실력이 아니라 멈췄다가 출발할 때, 음, 그때 지금 놓쳤잖아요. 전혀 힘들어갖고 놓친 게 아니라. 그리고 이제 내리막 내려갈 때 있잖아요. 힘을 실어놔야 돼요. 앞에서 끌어줄 거니까. 그러니까 올라가면 나버리니까 벌어지거든요. 어.
그전에 내가 잘못된 성실.
힘도 그거 빌려도 돼? 안 빌려? 안 빌려. 그게 규칙인데. 형님, 자전거 거치하고 좀 쉬세요. 음. 승호야, 일로와. 이거 막내 가는 거야, 일로와.
어, 막내가 아니라니.
막내들이. 안녕하세요.
저희 한 네 개 사야 되지 않을까요?
응? 초코파이 한 박스, 그리고 어, 안 되지.
하나로 부족하지. 지금 넘어요.
어. 먹을까? 너 먹고 싶은 거 먹어라. 내일 젖어볼 수 있겠어?
저걸 따라가다가 내부 타가 못할 것 같아서 빠졌어요.
음.
<laughs>
가져가.
아니, 우리 기사님이 내 까줘야지.
갔다 와, 너 그러면 안 돼.
기표 형, 한번 씹었다 줘야죠. 한번 씹었다 주세요.
창문 닫으라 그래, 갈 때는.
음료수 마시고.
먹어야 또 갈 때.
얍삽하게 뒤에서 존나 잔챙이 치더만 버리고 가더라. <laughs> 앞에 한 번을 안 서고 그냥 어? 뒤에서 존나 잔챙이만 치더만.
음, 신호에서 항상 먼저 출발한다고 생각해야 돼요. 네. 승희 형님도 페달 놔불잖아.
따라잡았지 하면 그건 그건
바로 출발하니까.
그래서 너 저보고.
그리고 이 보급은 이거 승희 형님이 사주신 거거든요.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네, 승희 형님이. 여기 승희 형님이.
박수 세 번.
짝짝짝. 네? 혹시 음료수 더 필요하세요? 음료수.
기표 형이 사야 돼 이거.
응?
기표 형 이번에 이직했잖아, 영안고속으로. 형철이 형 그 밑으로 들어갔어요.
뭐 버스걸이라며. 버스걸 뒤에만 타고 있다.
영안고속 이번에 들어갔어요, 직원으로.
버스걸?
형철이 형이 직원
진짜 진짜 출발 이것만 하냐?
아니 다카르 다카르 내리고 운전사 옆에 그 길, 길 안내해준 사람 있잖아.
출발 아따 형께 있냐? 버스걸 있냐 예전에.
누구 거예요? 이거 또 카, 이거 분명히 이거 이거 켜놨어 이거.
내가 켜놨지.
이거 켜놨지, 형 켜놨지.
내가 네 거는 올려야 돼. 이거 내 거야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새로 오신 분들 계시는데 저희 수요일날 또 라이딩하고 먹방 있으니까 그때 한 번씩 또 와주시고 자주 와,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갈 때도 페이스는 이런 식으로 갈 거거든요. 뒤에서 할 때 하고 갈 테니까 가운데에서 제삼 지대에서 애매하게 가시지 마시고 뒤로 와서 같이 가시면 되고요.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조심히 가시도록 할게요.
예.
출발하실게요. 신호 걸리고 출발할 때 뒤에는 병목 그 아코디언 때문에 바로바로 못 붙여요. 붙이기 힘드니까 좀만 출발하고 한 일 분 정도는 좀만 천천히 가주세요. 뒤에 붙일 수 있는 여유를 좀만 주시면 아까도 충분히 안 떨어질 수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만 신경 써주세요. 선두는. 그리고 수신호 꼭 해주시고요. 출발이요. 고생하셨어요, 형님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나 사고 났던데, 형님.
에?
나 사고 났던데.
여기에요? 여기?
아, 형님 병파버렸구만. 이 거리에 지금 이렇게 퍼질 사람이 아닌데.
속도감이 좀 있죠. 이게 속도감이 있다 보니까 본인이 평소에 쓰던 기어비가 아니라 달라요, 약간.
그냥 저하고 가십시오. 저는 목포로 바로 갈게요.
같이 가면 되니까.
장님, 직장님만
저도 이제 저기 못 붙여요. <laughs> 이렇게 멀어져 갖고. 아까 멈추라고 해놔서 아마 저 앞쪽에 있을 거예요.
아, 나, 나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타보네, 여러분. 엠티비는 여러 번 속도를 만난 게, 아, 왜 이러지?
낼 일이 없죠, 진짜.
그 기능하고 완전 다르구만.
에?
어떻게 올라가는 기능하고 완전.
달라요. 형님, 말도 수고하셨어요. 고생했다, 너도. 예, 교대하느라. 고생했어, 교대하느라. 그러니까 삼 인 중에 한 명이야. 고생하셨어요, 말특수 쓰시느라.